안녕하세요. 오늘은 컨셉 두 번째 영상입니다. 컨셉은 정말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앱이라서 꼭 디자이너나 건축가가 아니더라도 자신에게 맞게 활용할 수 있는 멋진 앱입니다. 저도 그림보다는 공부할 때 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1편 안 보신 분들은 1편을 먼저 보시고 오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더 디테일한 사용법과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로잉을 새로 하나 만들고 캔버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컨셉은 무료 버전에서도 75% 정도의 기능을 제공한다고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올가미 기능과 편집 기능이 안되기 때문에 저는 프로 버전을 구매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색상환, 정밀, 레이어 모두 서로서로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누르고 있으면 안내 위치도가 뜨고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으면 됩니다. 색상환에서 브러쉬 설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 원에서 값을 조정할 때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 직접 원하는 수치값을 정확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정도를 100으로 하면 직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브러쉬 설정 안으로 들어가서 편집하기로 가시면 스탬프 소스를 바꾸고 그레인 소스도 바꾸고 아래쪽에 프리셋 및 다이나믹 중 압력, 불투명도, 부드러운 정도, 형태 등을 다양하게 막대 그래프의 높이 변화를 통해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붓을 커스텀할 수 있습니다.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실비 브러쉬를 이미 4개 정도 만들어 봤는데요. 왼쪽에 플러스 신규를 누르고 원이 나타나면 그걸 누르고 스탬프 소스를 집어넣습니다. 스탬프 소스는 도장처럼 찍히는 모양, 그러니까 붓의 기본 모양을 설정해주는 것입니다. 정사각형 안에 검정색으로 도장이 찍히듯 나와 있는 이미지를 넣으면 됩니다. 그레인 소스도 플러스를 눌러 사진 이미지에서 가지고 옵니다. 저는 미리 다운받아 놓은 천 이미지를 가져와 넣어보겠습니다. 압력은 점점 올려주고 불투명도와 형태 등을 미리 보기 창에 테스트를 해보며 자연스럽게 조절해줍니다. 마음에 들 때까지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테스트 해볼게요. 잘 써지네요. 마음에 드신다면 이름을 바꿔줍니다. 여러분께서도 여러분만의 특별한 브러쉬를 custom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컬러를 꾹 누르면 팔레트 설정창으로 가는데 별을 눌러도 바로 가게 됩니다. 스포이드는 색 추출 기능입니다. 전에 사용했던 컬러를 pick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레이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레이어가 자동으로 되어 있으면 브러쉬를 변경할 때마다 자동으로 그 브러쉬 이름의 레이어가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그 브러쉬를 사용할 때마다 해당 레이어에 그려지게 됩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레이어를 수동으로 해놓으면 내가 새 레이어를 추가하지 않는 이상 브러쉬를 바꿔도 한 레이어에 계속 누적되어 그려집니다. 편집할 때 좀 번거롭겠죠? 자동으로 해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지우개는 더블 탭을 하면 빠른 삭제를 할 수 있고 지우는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삭제된 그림들은 다시는 되돌릴 수 없으니 신중하게 행하셔야 합니다. 레이어들 간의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맨 위 레이어의 그림이 가장 위에 보여지고 맨 아래 레이어 그림들이 가려져 밑에 보이게 됩니다. 레이어 눈을 떴다 감았다 on and off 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 눈을 더블 탭하면 포커스 모드가 되고 그 해당 레이어의 내용만 보여집니다. 다시 더블 탭하면 포커스 모드에서 나가게 됩니다. 갤러리 화면에서 대상체의 위치를 이동하면 레이어에서도 점점 같이 따라 움직여지는 게 보여집니다. 가끔 화면 밖으로 대상체가 완전히 나갔다면 빈 레이어라고 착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면에 나타나는 작은 삼각형들이 있는지 자주 살펴보던지 아니면 레이어를 자주 축소해서 전체를 가끔씩은 조망해 보아야 합니다. 레이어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기 위해 1층 레이어에 PDF 파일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PDF 파일이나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때 회전을 5% 해놓고 가져와야 가로 각도가 틀어지지 않고 깨지지 않아서 좋습니다. 크기 조절만 가능해집니다. 가로 각도 맞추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일부러 사진을 기울어지게 배치하려는 게 아니시라면 회전을 꺼놓고 이미지를 불러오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제 정답지를 1층에 놓고 2층 레이어에서 답이 보이는 중요 부분을 불투명한 브러쉬로 가리겠습니다. 3층 레이어에서 가려진 부분에 답을 쓰며 문제를 풀거나 공부를 합니다. 틀렸네요. 지우개로 지워볼까요? 지웠더니 3층의 글씨와 2층의 가림용 필기까지 다 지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층 레이어는 지워지면 안 되니까 2번 레이어의 자물쇠를 잠금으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제 3번 레이어의 내용을 지워도 2층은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 방법이 레이어를 활용하여 공부하는 기본입니다. 이 방법으로 얼마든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문제풀이나 암기 과목들을 공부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하고 있는 영어를 보여드릴 텐데요. 1층에 제가 마진노트에서 작성한 내용을 컨셉으로 PDF 파일로 불러온 것이고요. 2층엔 중요 단어들을 가렸고 락을 걸어 놓았습니다. 3층에 이제 답을 쓰는 것이죠. 이렇게 공부를 하면 가리는 작업을 하면서 1차로 공부를 하고 답을 작성하면서 한 번 더 공부를 하게 되니까 참 좋더라고요. 모르거나 답을 확인하고 싶을 땐 당연히 2번 레이어의 눈을 잠시 끄고 1층의 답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정밀에서는 저는 주로 격자는 점격자로 해놓고 사용하고 스냅은 밑줄이나 사각형을 그릴 때 사용하는데 스냅의 옵션에서 격자 정렬, 회전 허용을 선택해 놓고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사용하면 매우 편리한데요. 사각형도 금방 그려지고 밑줄도 흔들림 없이 똑바로 그려집니다. 조금 전 정답 가릴 때도 이 스냅을 켜놓고 한 번에 반듯하게 그린 것입니다. 다음 핵심 기능 중 하나인 올가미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올가미 툴을 휠에 두거나 설정에서 제스처, 손가락 길게 탭하기를 올가미로 설정해 두시면 됩니다. 누르고 있으면 올가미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올가미를 한 번 더 누르면 항목 추출기로 이전에 사용한 컬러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부분 선택 켬은 올가미로 객체를 선택할 때 일부분만 포함되어도 전체가 선택되어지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걸 끄면 객체 전체를 반드시 다 포함시켜서 선택해야지만 객체가 선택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부분 선택 켬은 꼭 켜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물쇠는 잠겨있는 대상체도 선택되게 한다는 것이고 잠금 해제를 한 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열려있는 것은 열린 것만 선택되어진다는 것입니다. 3단 레이어는 모든 레이어에 해당하여 선택하겠다는 것이고 다음 1단 레이어 그림은 활성화된 레이어 객체들에 한해서 올가미로 선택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립을 이용해 원을 그리고 위에 메뉴 중 복제를 눌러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을 탭하여 색, 크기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브러쉬는 부드러움을 100으로 주고 직선을 그어줍니다. 원을 가로지르는 선인데 원 뒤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원의 일부분을 올가미로 잡아챕니다. 전체가 선택되어지죠? 원을 락을 걸어둡니다. 그 다음 원을 지나는 선을 지우면 선만 지워지고 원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다시 원을 선택하려면 원에 락이 걸려 있어 선택이 안 됩니다. 이럴 땐 올가미로 락 무시로 만들어 놓고 선택을 한 다음 잠금 해제하시면 됩니다. 원을 선택하고 복사를 누르면 옆에 불러오기 쪽에 방금 복사한 원이 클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면 바로바로 캔버스로 불러와집니다. 이 클립이 더 이상 필요 없을 땐 클립 버튼을 꾹 누르면 그 클립보드는 정리 완료가 되며 그림이 사라집니다. 레이어와 올가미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이제 소소하지만 아주 유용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화면에서 드로잉을 삭제하실 때는 꾹 누르고 있으면 삭제 버튼이 뜹니다. 드로잉 한 개 선택 후 다른 드로잉들을 다중 선택할 수 있고 잡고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넘겨 다른 프로젝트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글씨나 그림을 그릴 때 인터페이스 위에 써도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 위를 지나갈 땐 인터페이스가 흐려지면서 드로잉에 방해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보시는 것과 같은 bullet은 기본 브러쉬에 점선을 사용하면 좋은데요. 브러쉬에서 점선을 선택하시고 포인트를 키워줍니다. 저는 25에서 30 정도로 키우고 그렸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그때그때 bullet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일반적인 다른 필기 앱들은 아래쪽에 필기를 하려면 공간이 좁고 손의 각도가 잘 안 살아서 필기가 불편했는데 컨셉의 캔버스는 무한대이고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적당한 위치로 올리며 돌려서 쓸 수 있어서 글씨 쓰기가 너무 편합니다. 필기감도 정말 막강합니다. 필기하실 때 되도록 화면 비율을 100%로 맞춰놓고 글씨를 쓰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글씨 크기도 이미지 삽입할 때 비율 맞추기도 참 좋거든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컨셉의 장점들만 알려드렸는데요. 역시 컨셉에서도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첫 번째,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다른 어플들은 내가 패드를 회전하면 인터페이스와 객체들이 같이 따라 회전을 하는데 컨셉은 객체들은 그냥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처음엔 너무 신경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프로젝트 화면으로 나가면 드로잉의 글씨들이 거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다시 들어와서 다시 바르게 되돌려 놓고 나가곤 했습니다. 제 생각엔 이게 건축 디자이너 분들을 위한 어플이다 보니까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은데요. 처음 쓰시는 분들은 조금 당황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쉬운 부분은 컨셉과 컨셉을 split view로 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른 드로잉을 열어놓고 작업이 안 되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컨셉 대 다른 어플은 아주 잘 split view로 보여집니다. 단, 이때 1대1로 반반씩 화면 분할을 해서 사용하고 있을 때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컨셉에서 브러쉬 설정 창으로 들어가면 나가기 버튼이 따로 없기 때문에 캔버스 부분을 터치해야지만 나가지는데요. Split view일 땐 캔버스 화면이 안 보이고 설정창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캔버스 부분이 보여지도록 split view 크기를 컨셉 쪽을 넓게 보기로 한 다음 캔버스 부분이 나타나면 그때 캔버스를 터치해야지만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나가기 버튼이나 완료 버튼이 설정창 부분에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부분은 업데이트를 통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단점은 PDF 파일 수십 장을 불러올 때인데요. 한두 장의 그림이나 PDF를 불러올 땐 문제가 되지 않는데 한 번에 수십 장, 수백 장을 불러올 때 한 번에 캔버스에 불러와지지 않는다는 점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일일이 다 클릭해서 불러와야 하는 점은 정말 피곤한 일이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양의 내용으로 인해 화면이 아래로 길어지거나 옆으로 넓어지면 지금 내가 얼마만큼의 캔버스를 사용하고 있는지, 이게 얼마만큼을 잡아먹고 있는지를 전체를 조망하고 싶은 심리가 있잖아요. 특히 컨셉은 limit이 없는 캔버스이기 때문에 혹시 내가 동떨어져서 섬처럼 작성한 객체는 없는지도 궁금하고요. 때문에 컨셉에는 특히 화면을 맞춤 기능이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 마진노트에서는 Zoom to Fit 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아무리 내용이 많아지고 커져도 이 버튼만 누르면 전체 화면에 딱 맞게 내용이 보여지기 때문에 전체를 가늠할 수 있거든요. 컨셉에서는 이 기능이 없어서 비율을 계속 줄여나가면서 전체를 확인하고 조망해야 합니다. 한 번에 딱 보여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업데이트를 통해 좀 보완되면 어떨까 하는 부분입니다. 이상 컨셉의 두 번째 튜토리얼 영상이었습니다. 컨셉은 정말 너무 훌륭한 앱입니다. 필기감도 너무 좋고 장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용하면 할수록 컨셉의 매력에 더 빠지고 애정이 생기는 앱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저와 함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더 사용을 해보면서 더 알게 되는 팁들이 있다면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뿅!